안녕하세요. 오늘은 단어의 형성 중 파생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111쪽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를 확인해 볼까요? 다음 중 접두사가 붙은 파생어를 2개 고르시오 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요 어휘를 알아볼게요. 파생어는 어근과 접사로 이루어진 단어를 말합니다. 그럼 파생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파생어는 어근과 접사로 이루어진 단어이기 때문에 복합어에 해당합니다. 파생어는 접사와 어근이 만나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자, 어근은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이고 접사는 어근의 앞이나 뒤에 붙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내는 부분입니다. 어근의 앞에 붙는 접사를 접두사라고 하고 어근의 뒤에 붙는 접사를 접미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근의 앞에 붙는 접두사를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자, 그럼 예를 통해 파생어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 풋고추는 어떻게 만들어진 단어일까요? 고추라는 단어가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시죠? 고추에 풋이라는 접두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단어가 바로 풋고추입니다. 풋은 덜 익은 혹은 처음 나오는 애 의미를 가진 접두사입니다. 고추는 실질적인 의미를 가진 어근이죠. 그러니까 풋고추는 접두사와 어근이 만나 만들어진 파생어입니다. 그럼 접두사 풋이 붙은 다른 파생어는 없을까요? 풋사과를 볼게요. 풋이라는 접두사에 사과라는 어근이 붙어서 만들어진 파생어입니다. 자, 지금까지 접두사와 어근으로 이루어진 파생어를 공부해 봤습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접두사가 붙은 파생어 두 가지를 찾으라는 건데요. 네 가지 단어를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꽃입니다. 꽃은 어근이 몇 개인가요? 네, 꽃이라는 어근 하나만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그렇다면 꽃은 파생어가 아니죠? 단일어에 해당합니다. 2번 날고기입니다. 날고기는 날과 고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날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말리거나 익히지 않은 의 의미를 지닌 접두사입니다. 고기는 실질적인 의미를 지닌 뭐죠? 어근입니다. 그렇다면 날고기는 접두사와 어근이 만나서 만들어진 파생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번 햇감자를 보겠습니다. 햇감자를 나눠볼까요? 햇감자는 햇과 감자로 나눠볼 수 있겠죠. 햇이라는 것은 올해의 난이라는 의미를 가진 접두사입니다. 감자는 실질적인 뜻을 지닌 어근입니다. 따라서 햇감자는 접두사와 어근이 만나 이루어진 파생어네요. 자, 마지막으로 4번 색종이를 알아봅시다. 색종이는 색과 종이로 나눠지네요. 색은 실질적인 의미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럼 종이는 실질적인 의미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렇다면 색종이는 어근과 어근이 만나 만들어진 합성어에 해당합니다. 그럼 정답은 2번 날고기, 3번 햇감자입니다. 오늘은 접사와 어근으로 이루어진 파생어를 학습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